안녕하십니까. YCN 초대석입니다. 좋은 생각은 우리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줍니다. 오늘은 주례 지관대사도 제삼 할 육례는 예, 악, 사, 어, 서, 수를 말하는데요. 그 세 번째 예인 사, 활쏘기 명인이신 연익모 총재님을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아니요, 불편한 거 없고요.
네.
아주 주위에 좋은 또 구경도 하면서 천천히 잘 걸어왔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부터 하시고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유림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우리 유림방송은 우리 역사가 있고 또 우리 유림 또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오늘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어, 뭐 활쏘기 명인이라고 하셔서 총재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우리 명인이라는 말은 제가 뭐 기자협회에서 저를 선정해 가지고요.
네.
명인 제일 호를 직함을 줬어요.
네.
그래서 저는 참 받기가 거북했었는데 우리 명인을 일을 준 이유는 우리나라 활쏘기가 궁술로 쭉 내려오다가 일제강점기에 궁도로 침탈당해서 지금까지 온 거를 궁도를 청산했다는 의미에서 준 걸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제가 참 의미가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수락을 해서 궁술명인 제일 호를 받았습니다만은 저는 우리 활쏘기가 우리나라가 활의 민족이고 기마민족이거든요.
네.
말을 타고 만주월판 호령할 때 우리의 그 기상을, 우리 고구려의 기상을 떨쳐서, 만방에 떨쳐서 우리 문화와 우리 민족의 그 정체성을 확립했었는데, 지금의 활쏘기가 내려왔을 때 보면은 어떤 표준도 없고 어떤 뭐 각자의 자기 심신에 맞는 자기 놀이의 중심이다 보니까 어떻게 뭔가 좀 하나가 빠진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 한국의 활쏘기에 좀 지향할 바가 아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문화관광문화, 문화재청에 여러 번 이제 다니면서 우리가 이제 건의도 했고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한국 활문화가 비로소 공인된 표준 콘텐츠로 발전하게 된 동기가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책 쓰신 거를 보니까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고 어려운 과정 과정이 많이 있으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궁술협회는 그럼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단체는 뭐 생긴 지는 한 이십 년, 이십이 년 차 되는데요.
음. 네.
저도 이제 그 궁도라는 단체에서 활을 쏘다가 그 우리 궁도, 궁도가 일제 잔재의 명칭인데, 일제 강점기에 침탈된 명칭인데, 궁도라는 말을 계속 쓰는 거 봐, 보면서 뭔가의 그 아쉬움이 많이 남고, 그래서 저희가 이러면 안 되겠다.
네. 네. 음. 음.
그런 찰나에 이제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불멸의 이순신에서 활쏘기를 양궁으로 쏘는 것을 그 감독이 클로즈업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이 양궁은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당기는 거거든요.
네. 네.
양궁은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기는데 국궁은 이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이렇게 당기는 걸 활쏘기인데, 요렇게 양궁으로 쏘는 걸 몰라가지고 이 드라마 감독이 클로즈업을 시켜준 거예요.
네.
케이비에스 일 방송에.
어. 네, 네.
그래서 바로 우리가 공문을 보냈죠.
네.
그걸 보내가지고 이거는 잘못된 거는 방송이라는 것은 즉시 전 세계에 퍼지기 때문에 빨리 수정해달라.
네. 음.
수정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문제가 있다.
네.
한국 활쏘기가 양궁으로 둔갑한다면은 이거는 우리 민족의 수치고 우리 활문화의 수치고 모든 것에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고쳐야 된다.
음. 네. 아.
그랬더니 당황해서 케이비에스에서 당황해가지고 이거 참 곤란하다 이거죠.
네, 네.
못 고치겠다는 거예요.
음.
그럼 알았다.
네, 네.
그럼 마지막에 이제 내용증을 보내가지고 만약에 안 되면은 이제 가처분 이제 중지, 활쏘기 분에 대해서는 중지 가처분을 시키겠다 그랬더니 이제 그 왔어요.
음, 음. 네, 네. 어, 답이 온 거죠?
와가지고 이제 답이 와가지고 법무팀에서 답이 와가지고 그러면은 이것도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자기들이 이제 문광부에 보고하겠다는 거예요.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지 어떤 연유에서 그런지 우리가 강력히 이의를 제기하니까 국가에서 이제 공시책이 떴어요.
음. 네.
공지가.
네.
제목이 이천오 년 문화원형 디지털 콘텐츠화 사업 자유근무 통합형이에요.
음. 네네.
통합형은 양궁이고 뭐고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 네네.
통합이니까 화살, 활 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통합형이 돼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참여했죠.
네.
참여해가지고 당, 다섯 개 단체가 참여했었는데, 뭐 영상대학교 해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가 또 참여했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콘텐츠 기획서, 수행 기획서를 만들어가지고 참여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때 이제 떨어졌어요.
네. 네. 선발이 된 거예요.
선발이에요. 선 돼가지고 이제 국고 이억 육천 받고 자부담 팔천만 원 하고 해가지고 일 년에 걸쳐가지고 한국 활쏘기의 사법, 과녁부터 모든 것을 다 복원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표준을 만들었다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 표준대로만 가서 쏘고 되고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지금까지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참 자랑스럽고 제가 그게 이제 연유로 돼가지고 교육부에서는 이제 학교 체육에 국궁이 쏠 수 있는 근거가 돼서 국궁이 지정이 됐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계기가 있었던 거죠.
네. 네네. 아, 그 티비에서 방영됐던 그 잘못된 활 손잡이를 인해서 이제 거기서부터 네.
음. 활 쏘는 사법, 쏘, 쏘는 사법이 전혀 양궁을 쏘았기 때문에 우리 국궁하고는 전혀 틀린 거거든요.
음.
우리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계기로 지금 이런 책이 나온 건가요?
예. 그 책이 나온 거죠.
네, 이거 대단, 저도 이렇게 봤는데 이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책을 만들어 내셨는지.
근데 거기 궁술, 궁술이라고 쓰죠. 우리말 궁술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궁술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본연의 정통적인 말이에요.
음.
국궁도 근래 용어예요.
네.
육십 년 전에, 육십이 년 전에 양궁이 그 영국에서 스포츠로 돼서 이제 이게 그 올림픽이 승화돼 가지고 이제 전 나라가 이제 올림픽의 종목에 들어가서 배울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 한국의 활은 무엇을 부를 것이냐?
음음음.
그래, 그때 국궁이 들어온 거예요.
네.
국궁도 우리나라 활쏘기의 원년이 아니에요. 궁술이 원년이에요.
아. 아, 그래요?
궁도는 일제강점기에 침탈된 거고, 국궁은 근래에 양궁이 들어올 때 도입된 거고.
어. 근데 조선조 때도 국궁이라는 얘기를 네.
그건 국궁이라는 말이 절대 그건 국궁이라는 말은 그냥 그 저, 저 사례, 어떤 예를 들 때 국궁이라는 말을 쓰지 그 국자가 아니에요.
음. 네. 아, 그래요?
어, 그 국자가 아니에요.
음.
그때는 궁술이라고 해서요. 궁술. 각 역대 임금들이 뭐 세조, 정조 쭉 내려오면서 궁술이라는 말을 썼거든요.
네네. 네네.
그게 이제 쭉 내려오다가 일제강점기에 궁도라는 말이 침탈돼 가지고, 근데 해방이 됐으면 이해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예요.
아. 네. 음.
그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렇죠.
그걸 제가 남산 석호정에서 우리가 운영할 때 그 청산, 궁도 청산 결의대회를 했어요.
아. 네. 네.
서울시장도 공문 보내고 문화재청 문화관광부 장관 초청을 해가지고 오든 안 오든 간에.
음음.
그래가지고 뭐 국회의원도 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청산 결의대회를 공식적으로 했어요.
네.
그래서 한국 활쏘기는 명실공히 궁술이다. 이 맥을 이어놓은 거예요.
음.
예.
네. 참 큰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활 궁술에 대한 이게 아주 모범적인 교자, 교재가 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한국의 궁술 원형을 디지털 콘텐츠 개발에 성공, 성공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국민 보급에 많은 기여를 하고 계시는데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저희는 이제 그 저거에 맞춰가지고 저렇게 궁술 교본도 이제 저거는 이제 그 대학교에 공식적으로 배울 수 있는 도서고 또 썸머리 해가지고 조그맣게 해가지고 또 학생들 학교에서 배울 수 있게 또 조그만 소책자도 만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아, 소책자로. 네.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앞으로는 우리 지금 만든 이 문광부에 등록된 우리활 궁술 도서도 이제는 우리 행인 저 재외동포가 칠백오십만 아닙니까?
네.
그 동포더라도 알려야 돼요. 우리 문화를 알리고 또 거기에서 또 그렇게 되면 세계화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래서 그 이제 그 정부에 또 지원 받아가지고 영문을 만들고 또 유럽판도 만들어가지고 이것을 이제 우리 재외동포 칠백오십 세계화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네. 세계화 시켜, 네, 세계화 시켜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이 책을 보니까 이게 범상치 않은 그런 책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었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융복합 콘텐츠로 이제 많이 발전이 되게.
네, 그렇죠. 예. 활쏘기가 반드시 서서만 쏘라는 게 아니잖아요.
네.
뒤돌아 쏠 수도 있고, 그럼 뒤돌아 쏠 수도 있고, 앉아서 쏠 수도 있고, 뛰어가면서 쏠 수도 있고, 쪼그려 쏠 수도 있고.
어, 뒤, 뒤돌아섰어요? 네. 음. 아, 말을 타면서 활을 쐈던 그 생각을 하면,
그렇죠. 말을 땄으니까 뭐 여러 가지 복합 응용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또 유림방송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음, 음.
유림방송하고 궁술 콘텐츠하고 접목시키면 하나의 다시 새로운 융합 콘텐츠가 또 발생이 되는 거예요.
네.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유림방송하고 제가 또 정부에 건의할 거예요.
오.
또 문화산업진흥법 시행령 제삼 조나 일 조부터 쭉 보게 되면은 지원을 해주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유림방송하고 콘텐츠, 궁술 콘텐츠하고 융봉합, 융, 공합 해가지고 우리가 하나의 방송도 하고 학교라든지 이런 데 늘 우리가 가서 국궁도 가르치고 또 실제 체험하는 것을 생중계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하나의 융, 어, 콘텐츠를 한번 개발해보자.
음. 어, 네. 네. 음. 복합적으로. 네네.
이런 게 제가 오늘 유림방송 와서 첫 느낀 게 그거예요.
아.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근데 가능하셔, 하시, 네, 가능하시단 말씀이신 거죠?
가능한다고 저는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활 궁술의 저자가 이제 그 교재가 문화체육관광부?
소속.
네네.
예.
거기서 코드 번호까지 받으셨어요.
그렇죠. 그, 아이고, 어려웠었어요.
근데 어렵지 않으셨어요? 코드 번호 받는 거?
그거에 저게 상당히 그 진통이 있었거든요.
네네.
왜냐하면은 그, 거, 저기에, 거기에 쓰인 예를 들어서 내용이 궁도 단체하고의 서로가 상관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서로가. 그래서 그것도 볼 것이고, 그래가지고 또 첫째 궁도는 교본이 없어요. 교본 없어 문광부에 등록된 것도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비교할 만한 가치가 없어요.
음. 아.
그러나 저 문광부에서는 그거를 조사했겠죠.
네.
그래서 한, 한 보름 동안 있다가 이제 승인이 돼가지고, 어, 나와가지고 저는 참 기쁩니다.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저렇게 공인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책을 갖다 이제 대중화를 넘어서 세계화한 전진기지에 막 이제 사용해야죠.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세계화까지 이제 뜻을 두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세계화 되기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뭐 우리 팔, 뭐 팔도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지역, 그러니까 서울을 벗어나 있는 그런 지역하고 무슨 연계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계신 데가 있나요?
예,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강원도에 폐교가 지금 누가 이제 이십 년 동안 운영해서 잘 갖고 있는데요.
음. 네네.
제가 강원도청한테 그랬어요.
네.
우리 콘텐츠를 강원도에 재능 기부할 테니까 강원도에서는 거기를 지원해줘 가지고 강원, 우리 국가공인 궁술문화원형 강원도민 보급을 시키는데 좀 협력 좀 해달라고 제가 제안서를 이제 넣었어요.
음. 네. 네.
오늘 정식으로 지금 넣고 왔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은 강원도에서도 지원해 줄 수 있는 명목이 뚜렷하있고 또 법률에 있고 또 이런 또 저희는 공인 콘텐츠를 가진 단체고 또 저는 교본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잘 해가지고 강원도뿐만 아니라 외국 관광객들이 한국 활쏘기를 체험하는데 어디를 가면 좋겠느냐 가지고 한국관광공사에 등록도 할 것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그 프로그램화 하기 위해서 강원도하고 지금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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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아, 지금 강원도를 시발로 지금 시, 네, 시작을 하고 계시네요.
시발로 하고 있어요. 예. 네네네.
그러면 그 강원도 요즘은 우리나라도 그 지자체, 지자체가 된 지 꽤 오래됐기 때문에 강원도에서도 이거, 어?
네. 그렇죠.
이거 괜찮은, 음, 일이라고 생각을.
사전에 검토를 했어요.
네네.
그 전문 그 문화예술과에서 그 검토를 해가지고 그러면 뭘 어떻게 지원해 줄 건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사업계획서를 내달라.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디테일하게 만들어가지고 제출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현재 지금 총재님께서 그 주로 나가고 계시는 사무실은 어느 위치에?
저는 광진구에 저희 본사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행주산성에 저희가 또 작년에 고양시하고 열린 관광 그 전국에 열두 개 광역을 정해가지고 뭐 강릉의 오죽헌, 뭐 무슨 행주산성, 그다음에 뭐 무슨 저 어딥니까 순천에 무슨 갈대밭 이렇게 해가지고 관광권역을 선정해가지고 고양시에 저도 참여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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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고양시에. 그래서 참여해가지고 일 등을 했어요, 전국에서.
네네.
그래서 십오억 국고를 지원받고 고양시 칠억 오천, 문광부 칠억 오천 해가지고 십오억 지원받아가지고 지금 고양시에서 잘 운영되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거기 일환으로 행주산성에 저희들이 활터도 이제 또 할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계획을 해서 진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네. 네, 그럼 지금 거기는 지금 진행 중이네요.
진행 중에 있는 거죠.
네네.
예.
어, 총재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일이 꼭 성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활쏘기 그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기까지.
이 활쏘기가 국가무형문화로 지정되기까지도 많은 좀 자랑 같지만 노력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은 공무원들이 가서 대화하면은 하겠다는 거예요.
네.
안 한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음, 음.
꼭 할 겁니다.
네.
하다 보면 또 일 년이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해서 하도 그냥 문화재청을 찾아가고 싸움을 하니까 문화재청에서 안 만나줘요.
음, 음. 네.
그래서 동부, 대전 동부 경찰서에 전화 가지고 문화재청에서 안 만나주니까 이거 좀 만나게 해달라니까 경찰에서 연락하니까 그 만나게 해줬어요.
어. 네. 어. 어떻게 경찰 찾아갈 생각을.
경찰이 우리가 불렀지, 우리가. 불러가지고 도대체 왜 안 해주는지, 우리는 대한민국 국궁을 책임지는 단체장인데 안 만나줄 이유가 없느냐.
음. 음.
아무리 공무원하고 의견이 있으면 다투더라도 대화를 하고 풀어야 될 거 아니냐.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가니까 마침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요, 한남대학교 용역을 줬더라고요.
네, 네. 어.
활쏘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까지 포함해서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용역을 줬더라고요.
네. 네, 네.
한남대학교. 그 한남대학교 찾아갔어요.
네.
찾아가서 갔더니 이제 그 총장이 안 만나줘요. 그 총장실에서 안 나가겠다고, 우리 총장이 오지 않으면 안 나가겠다고 막 버텼더니 거기 이제 주임 교수가 또 교원대학교예요.
음. 어. 아.
교원대학교 교수가 또 주임 교수예요. 그 전화를 어떻게 연결돼 가지고 당신들 이 활쏘기에 대해서 제대로 어, 설정을 하고 제대로 그 이걸 그 조사하지 않으면은 천추의 큰일 나기 때문에 정확히 해라.
네, 네. 네. 네.
우리가 올라가가지고 콘텐츠 저런 교본 모든 거 다 줄 테니까 다시 잘 보고 활쏘기가 왜 국가 무형, 국가 무형문화가 되는, 돼야 되는지 그런 당위성, 정체성 그런 것을 줄 테니까 보고 해라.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다 올라와가지고 다시 다 줬죠.
네.
그래서 그 이듬해에 국가무형문화재 활쏘기가 백사십이 호로 지정이 됐어요.
음. 아.
그 공이 제가 좀 했다고 좀 자부할 수 있죠.
네. 네.
네.
아니, 큰 일을 하셨네요. 뭐 여기도 국가무형문화재로 또 만드시기까지 백사십일 호?
네. 네. 백사십이 호. 예, 예.
백사십이 호. 백사십이 호. 근데 올해부터 작년 하반기에서부터 국가무형문화재 제 몇 호, 제 몇 호, 그 호가, 호를 쓰지 않기로 한 거, 네, 쓰지 않기로 했어요.
네. 아, 안 줄였어요? 아, 이천십팔 년인가 저희가 됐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 몇 호 몇 호 지정된 거는 쓰지 않기로 했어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일제 그 잔재. 아, 그래서 그거는 완전히 이제 그 없고, 뭐 국가무형문화재 활쏘기 이수자, 어, 네.
아하, 예, 예. 음, 음, 있으자.
국가무형문화재 뭐 석전대제 이수자 이렇게 했지, 그 몇 호 몇 호는 지금 다 쓰지 않기로 그렇게 하셨는데, 그나마 이제 그 코드 번호를 받으신 게 있잖아요.
음, 아, 없어지고. 저희가 콘텐츠를 약 이천여 개를 저희가 만들어가지고 하나하나씩 다 코드번호를 붙였어요.
네.
콘텐츠가 이천사백 몇 개인데 고구려부터, 그 후에 선사시대부터, 선사시대, 고구려, 백제, 가야, 음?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발해, 통일신라, 고려, 조선, 현대 이르기까지 한국 활쏘기의 모든 걸 담아냈어요.
네. 어.
고구려 활, 화살, 백제 활, 화살, 뭐 가야 활, 화살 해가지고 모든 것을 하나하나씩 코-, 코드 번호가 있어, 있거든요.
아. <gasps> 그럼 그 코드 번호가 총 몇 개나 됩니까?
이천사백여 개 돼요. 그만큼 코드 번호가 그만큼 많이 저희가 많은 과제를 잘 수행해가지고, 그러면 결과평가 성공, 공문을 성공 공문 받았어요.
다 풀어내신 거예요? <gasps> 아.
한국문화콘텐츠진흥원에서.
그럼 시-, 몇 년이나 걸렸어요?
한 일 년 안에 많은 자료를 꾸며가지고 밤도 새우고 별짓 다 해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음. 아, 대단하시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 아까 같이 콘텐츠 그 국가 사업명이 이천오 년 문화원형 디지털 콘텐츠화 사업 자유근무 통합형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는 과제명은 한국 궁술문화원형을 위한 디지털 콘텐츠 개발.
네네.
이제 저희는 그런 과제를 넣어가지고 우리가 통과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수행한 거죠.
음. 네. 네.
그걸 제가 처음부터 제가 참여했기 때문에 굉장히 참 자랑스럽고, 그게 바탕으로 한국 활쏘기가 이제 대중화를 넘어 세계화하는데 꺼리, 거리낌을 이제 브릿지를 놓은 거예요.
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 활의 궁술 레전드라고 해도 레전드시네요.
네.
어. 누가?
그걸 저희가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이제 아까 말씀대로 교육부에서 공식적으로 백삼십칠 호로 활쏘기 할 수 있게 지정을 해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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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교육부에서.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활쏘기를 해도 지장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지금 와서 또 우리 그 옛날에 그 학교 그 저 활쏘기를 사정이라고 그러잖아요.
사정? 음.
사정, 활, 활, 활살자에 정제정자 써가지고 사정이라고 부릅니다.
네네. 네.
근데 그때 당시 일제강점기 어용학자들이 우리 활쏘기를 폄하하기 위해서 사정을 국어, 국어대사전에 어떻게 했느냐면은 활량들이 어울려 놀기 위해 활대 세운 정자라는 거예요.
음.
사전에. 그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나는 격화시킨 거지.
그거는 너무 격하시켜도 한참 격하시킨 건데요.
그래서 나는 국어, 국립국어원에 건의했죠.
어.
우리 활쏘기를 일제강점기에 격화시키고 폄훼시킨 것을 이제는 복원해야 될 거 아니냐.
네네.
그래서 고쳐줘야 되겠다.
네.
그래서 어떻게 고쳤냐면은 활 쏘는 사람들이 무예 수련을 위해 활대에 세운 정자를 바꿨어요.
네. 음.
국어사전을 바꾼 동기도 지금 생각하면 참 대대손손 가는 큰 역사를 제가 큰 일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들어내신 그 총재님이 하신 일입니까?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제가 건의해가지고 바꾼 거예요.
네.
그래서 활 쏘는 사람들이 무예 수련을 위해서 활대 세운 정자에서 활을 한 번 쏘더라도 정식적으로 무예를 수련하고 정신무예를 가지고 활을 쏘는 것을 정신을 제가 만들어놨죠.
어. 네. 네네. 네. 어. 아.
국어사전에.
그러면 궁술협회의 그 기 어 그 크기 사이즈가 굉장히 클 것 같은데 그럼 지역마다 무슨 지부 같은 거가 다 있나요?
네. 지부가 있죠. 저희도 이제 대한궁술협회 뭐 경기도 지부, 뭐 서울 지부, 뭐 강원 지부 이렇게 지부가 있죠.
음. 네.
예.
네. 그래서 지부에서도 나름대로의 그 지역에 알맞는 그런 활동들을 또 끊임없이 하고 계시겠죠?
그러면요, 거기는 그 나름대로 또 그 우리가 지부 승인을 해주면은 그 지부는 지회를 승인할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권한을 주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그 또 지회는 또 분원을 또 할 수 있는 권한을 자꾸 주기 때문에 자기들이 계속 이렇게 잘 퍼져나가가지고 잘 운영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럼 궁술협회 그 회 어 협회 뭐 지부 다 해 통합을 하면 그 활 쏘는 인원들은 얼마나 많이 있나요?
인원이 저희가 그 우리가 인터넷에 저희 가입단체가 사만 삼천 몇백 명인데요.
어.
저희는 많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누구든지 와서 한국 활쏘기를 올바르게 배우고, 그래서 저희는 홈페이지도 뭐 회원가입도 다 열어놨어요.
네. 음. 네네. 아.
누구든지 와서 배우고 와서 자료 제공, 제공 공유하고 다 배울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 어. 그렇게 배우고 나면 뭐 국가적인 라이센스나 이런 것도 다 어 주시나요?
글쎄, 저는 이제 국궁 지도사 자격증을, 그건, 그건 민간 자격증이에요. 그 대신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공식 등록해서 등록비를 매년 저희가 그 세금을 내고 있죠.
네네. 음. 네네.
면허 등록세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게 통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
단지 국궁교육수료증은 국가공인이에요. 이건 뭐냐면은 국가 공인 콘텐츠를 와서 배우고 교육받았으니까 국가 공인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
음음. 네. 네.
제가 국가 공인이라는 말을 썼다가 한번 큰 낭패를 본 적이 있거든요.
어, 그러셨어요?
부산에서 우리 부산 지부가 어, 국가공인 콘텐츠를 제가 어떻게 쓰라고 했느냐면은 국가공인 궁술문화원형 부산시민 대보고 메인 타이틀로, 그다음에 서브 타이틀로 써가지고 이제 걸어놓고 행사를 했는데 공정거래위원회에 이의가 왔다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음.
누가.
음.
그래서 큰일 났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 전화번호를 넘겨라.
네.
그랬더니 이제 그 이튿날 공정거래위원회 고 무슨 과장이 전화가 왔어요.
네. 네네.
와가지고 부산에서 이런 이의가 왔는데 국가공인을 쓰게 된 동기가 뭡니까 하고 설명해 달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아까 그 방송 나온 것부터 뭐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딱 했더니 뭐냐면, 아, 그 훌륭한 일을 하셨네요.
음. 네네.
그러면 국가공인 옆에 국가지원이라는 말을 넣어주세요.
음.
그럼 누가 시비를 안 할 거 아닙니까?
네. 음음.
그렇게 해서 사용하세요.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의 어떤 심의를 거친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국가공인. 그래서 궁술문화원형을 와서 이수하면은 교육 수료증에 국가공인의 말을 우리는 쓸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음.
그걸 연수받았으니까.
네.
몇 시간, 교육 목적, 이유, 그 다음에 뭐 언제 어디서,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다 넣어가지고 영수증을 해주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평생 자기 이제 특기 신장, 그 다음에 그 자기 그 개발할 수 있는 자기 이제 그 이력으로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음음. 네. 음. 네. 네.
뭐 대학교 가든지 아니면 외국 동포가, 해외 동포가 이거 와서 배우더라도 거기 가서 이것을 너 대학교 때 뭐 공무원 시험 볼 때 뭐 이럴 때 뭐 어디 가서 뭐 무슨 국가 자격증이나 수료증 받은 게 있느냐, 그거 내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네. 네네. 음음. 네네.
그러면 그거는 그럼 국가 공인 교육 수료증이니까 콘텐츠를 전부 이수했기 때문에 종합 연수했기 때문에 수료증을 주는 거예요.
어. 네네. 네. 네. 어.
그러면 그거는 저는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죠.
네네.
네.
하여튼 큰 일을 많이 하셨어요. 저는 지금 이 국궁, 궁술, 뭐 여자이기 때문에 그랬는지 뭐 활쏘기 이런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총재님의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야, 이거 뭐 대단한 지식을 나도 지금 어, 쌓았다라는 그런 자신감도 생기는데요.
네.
우리나라의 그 궁터? 궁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활터, 활터, 활터라 그러지.
네네. 활터, 어, 활터.
원래 기본적인 말은 활터예요. 또 사정이라고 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국궁장이라고 하고 뭐 궁도장이라고 하는데, 그 쓰는 용어는 뭐 저희가 어떻게 뭐 막을 수는 없지만은 전국에 한 삼백팔십여 개 있어요.
네네, 활터. 음, 음. 네네. 네. 네네. 아, 그렇게 많군요.
삼백구십여 개 있는데 그거는 각 지자체에서 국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나 그 지역에서 있는 사람들이 누구든지 와서 활을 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배워가지고 거기서 활을 쏠 수 있는 거니까, 단지 활 쏘기라면 뭐가 좋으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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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특히 청소년들은 인성교육을 다 배울 수가 있어요. 활을 쏘면서.
그죠. 네네.
그 다음에 왜 인성교육이냐면 아까 같이 양궁은 이런 식으로 쐈잖아요.
네.
근데 국궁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네. 음, 음.
양궁은 이렇게 당기는데 국궁은
네.
엄지로 걸어서.
엄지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생기는데 여기 하나에 다 의미가 있어요.
어, 어.
이건 자신감, 목표, 용기, 인간관계 약속.
응. 어. 어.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아이들이 배울 때 이걸 복창을 시켜요.
아.
그러면 유치원 애들도 자신감, 목표, 용기, 인간관계 약속 이렇게 하면은 자기 평생 머리에 남거든.
네네. 네네.
그래서 활을 배우게 되면은, 그리고 여자들은 활, 여자다 남자나 활쏘기를 하게 되면은 신체에 많은 변화를 느껴요.
아. 그죠. 음. 음. 음.
특히 여자들은 여성병이 다 날아갑니다. 왜냐하면은 하체에 힘을 단단히 주고 발부터 여기 척추까지 단단히 주고 풀었다가 쏠 때는 단단히 놨다가 풀고 나서는 또 이렇게 풀고 그러니까 남자는 또 이렇게 단전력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정신, 그다음에 폐활량, 그다음에 뭐 잠 잘 오는 건 이건 활쏘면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음. 네. 음. 네네. 음. 네. 음. 네네.
네.
하여튼 최고의 그 운동?
네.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 우리활 궁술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했는데요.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네.
아, 연익모 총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기회가 되면 또 뵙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